이기는 잘못이 없어. 야, 어디가! 아우 씨. <laughs> 개인적으로 버서커는 이 폭주하는 게 맛이라고 골랐기 때문에 광기는 별로 안 땡기더라고. 사실 저거 뭐냐, 특화 올려가지고 각성기 공폭맛 보려고 했는데 공폭맛 보기 존나 힘들더라. 막상 아직 배럭 구간이라 그런지 막 엄청난 성장체감도 잘 안 느껴져 사실. 아, 이렇게 강하면은 무클각을 줄 수밖에. 죄송합니다. <laughs> 이번엔 안 누워볼게요. 빵마이크 노게만. 딜컷 하, 아, 딜컷 하지 말까요 그냥? 우리 저 공, 뭐야, 블레이드 말만 따릅니다. 그냥 갑시다. 부셔부셔. 우리 캡틴이 가다, 가다신다. 이 새끼 빤스만 입히고 패자고. 이야. 아, 씨발. <laughs> 좆같은 게임. 누가 영상에 씨발 좀 그만 써달랬는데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씨발이 안 나와요. 님들 한숨 돌리기 버서커. 아하, 충동적인 실리야. 전설의 일군. 어? 이거 진짜 개 억까 아니냐? 이걸 쓰니까 무력화 나오는 거? 이럴 거면 씨발 왜 있었지? 지랄하지 마. 이거 사라지면 지금 시정! 그렇지. 응, 좆됐군. 발탄 이름 버스 할 때 훈수 조직이 받았던 것 중에 하나죠. 아씨, 누워서 붕어빵 먹으려고 그랬는데 어쩌다가 이런 내 원대한 계획이. 아, 뜨거! 아! <laughs> 한숨 돌리기 때문에 살았다.
야, 필살 버서크 퓨리. 자, 제가 누굽니까? 선클 한다면 하는 남자 무능한입니다. 하하. 아니야, 이거 뭐지? 바나나인가? 뭔 맛이야 이거? 아, 엠브이피! 이거 선동해야지. 일오육일 블레이드를 이긴 의문의 비기 버서커? 피슝빠슝. <laughs> 의문의 비기 버서커 고수? 소서리스가 고개 숙이고 블레이드가 벌벌 떤. <laughs> 에이, 권장가격, 권장가격. 그냥 가버리네. 아씨, 이러면 손해인데. <laughs> 야, 비하만 하면 나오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아니, 비하하드 인재가 이렇게 없나? 라고 하자마자 존나 와버리기. 어? 좋아. 노서포 자신 있는 사람. 노서포 자신 있는 사람 손. 노서포 자신 있는 사람 손. 오케이, 전설의 일군 가자. 까짓 거 해보죠 뭐. 비하 한두 번 잡아봐. 하나 제안할 게 있습니다. 제가 갈망 버서커 할까요? 폭주 존나 빨리 돌려드림. 자, 군장 검사 해보자고. 나보다 센데? 어쩔 수 없다. 내가 입어야지. 니? 니로 시작해? 니 좀 뭐 있냐? 니도 뭐로 되지 않나? 야, 야, 채팅 실수 아니야? 아유, 저거. <laughs> 배가 해야지, 마. <laughs> 끝말잇기 죽었는데? <laughs> 어둠의 끝말잇기. 약한 자는 죽는다. 야, 서포터 왜 여기 있냐? 얘, 얘 뭐임? <laughs> 얘, 얘 왜 여기 있어? 야, 우리 서포 생겼다. 구슬 좀 뱉어봐. 저게 진짜 귀신 아닌가? 도플갱어가 있는데. 괴담이야, 괴담. 뭐야, 단판 갈망 입어야겠다. 딜은 광기버서커가 다 하니까. 공리주의적 행복을 위해서. 좋아, 끝말잇기 이 차전 할까요? 아, <laughs> 아하, 겉. 이 파티 빠져. 눈치 없네. 어, 죽었네? 뭐 시작도 안 했는데 이거. 자. 후. 빡세네.
<laughs> 가족사진 나오지도 않으니까 내가 드는 게 맞다. 제가 치마 입겠습니다. 갈망이라는 이름의 치마. <laughs> 버서커 젠더락이네. 딱 한 번이면 돼. 이 한 번이면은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어. 아덴이 얼마나 차나 볼까? 극특 갈망이거든? 극특적 선택해보자. 괜찮아. 이거 갈망을 묻힘으로써 우리 버서커 아브렐 이십사 강 버서커의 십 퍼센트 피해가 증가된다는 것이니까. 와. <laughs> 데미지 존나 앙증맞네. 구원 입고 열심히 때려봤자 투사딱인 도태딜러 할 바에 갈망 입고 아군 데미지를 더 올려주는 게 훨씬 더 좋다니까? 방금 일 넴 때 버서커 사십 퍼센트 잔열이었잖아? 그거 이 넴 때 딱 보면 되지. 이것이 공리주의적 행복이 아닐까? 약간 갈망을 입는 것에 대해 다들 한 번씩 생각해볼 필요가 있어. 좋아, 어디 버서커 딜량 얼마나 올랐나 볼까? 야, 오십칠 퍼센트 잔열. 자, 여기서 버서커가 피해 증가, <laughs> 피해 증을 채용한다면은 가보자. 육십 퍼센트 만들어보자. 딱 딜 사이클 똑같이 맞추면 되는 거 아니야? 물론 광기가 신속이라서 좀 더 스킬 쿨이 빨리 돌긴 할 텐데, 아무튼 이 사람 레드 버스트 넣을 때 같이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나에게 집중해. 가자. 바로 달려서 레드 더스트 박아야 돼. <laughs> 버서커보다 먼저 레드 더스트를 박아야 된다. 레드 더스트! 좋아, 공습. 모이는 똥이야, 얘들아. 눈내 비벼. 늦게 변하면은 버서커한테 살해당할 수도 있어. 오, 스카우터! 누구보다 빨리 앞이 챙기고 나왔는데요. 아, 죽었습니다. 촉수 가능? 나 갈망이라 못 부술 것 같은데. 촉수 부수는 서포터! <laughs> 촉수를 부술 수 있는 서포터? 이거 완전 고급 인력이다. 좋아, 좋아. 한번 까자. 아, 누나! 씨! 내가 아니네? 개꿀? 자, 가보자, 가보자. 아, 씨발, 알티엑스를 왜 눌러?
똥 빼고 똥 빼고. 끝났나? 끝났네. 아, 육십 퍼센트 뚫었다! <laughs> 노서퍼 전혀 문제되지 않아. 다시 갈아입자.